한 삼 년 전에 제가 많이 팔았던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뭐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오구 안개등과 이제 실버 무광 그릴이 들어가 있는 녀석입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려도 저희가 워낙 많이 소개를 또 시켜드렸던 차량이어서 에이치지 그랜저 최신형 모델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 보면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사용 가능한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어요. 저는 이 이사공 모던 등급과 뭐 삼백의 프리미엄 등급이 있는데 이사공 모던 등급도 좋아요. 많이 추천드립니다. 근데 기왕 가지고 가실 수 있다면은 뒷글자를 조금만 더 확인해 보세요. 이사공 모던 컬렉션 등급을 확인해 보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흰색 바디를 갖고 있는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연식은 십오 년식 이상의 모델이니까 당연히 오구 안개등, 실버 무광 그릴까지도 들어가 있는 녀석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신형 모델이 십오 년형부터 나오는데 오늘 그렇다고 이 차량이 십오 년형이 아니에요. 십육 년 사월 등록 이천십칠 년형 그랜저 에이치지입니다. 그랜저 아이지도 이천십칠 년부터 나왔던 걸 감안했을 때 그랜저 에이치지 가장 마지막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뭐 연식도 높은 거를 좋은 장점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오늘 이 차량 등급이 모던 컬렉션 등급입니다. 야, 모던 컬렉션이 뭔데? 뭔데 너가 그렇게 떵떵거리는 거야? 막말로 에이치지 그랜저에 엄청나게 좋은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진 않았었어요, 실제로도. 근데 요 에이치지에 측후방 경보장치, 차선 이탈 경보장치가 들어갈 거면은 모던 컬렉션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보시다시피 모던 컬렉션 같은 경우에 이쪽에 측후방 경보장치가 들어갑니다. 뭔지 모르신다고요? 이렇게 사이드미러에 불빛 들어오는 거 있죠? 요게 들어가고 있고요. 핸들을 보시면은 이쪽에 차선 이탈 경보장치까지도 들어갑니다. 해서 추천해 드리는 거고, 쉽게 말해서 모던 컬렉션이란 차가 많지는 않아요. 근데 찾으시는 분들은 많습니다. 뭐 저런 옵션이 있으면은 또 보험 가입하실 때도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요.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입니다. 무사고 차량이에요. 무사고 차량이고 그릴과 본넷 단순 교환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하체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다. 당연히 모던 컬렉션이니까 제가 추가되는 옵션, 뭐 측후방이랑 저기 차선 이탈 경보장치만 말씀을 드렸는데, 당연히 전자 파킹, 오토 홀드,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뭐 핸들 telescopic 이런 건 다 들어가 있으니까 논외로 놨습니다.
참, 이 차량 금액을 말씀을 안 드린 것 같은데 십칠 년형의 그랜저 에이치지 십이만 킬로 달린 무사고 차량, 모던 컬렉션 차량 구백구십만 원이면 너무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직도 그랜저 에이치지가 천이백, 천삼백 하는 것도 상당히 많아요. 물론 키로수가 낮은 거지만 저는 이 십이만 킬로에 구백구십이면 너무나도 메리트가 있다고 보고 있는 거죠. 자, 아래쪽부터 오구 안개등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엘이디 라인 다 잘 살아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에이치지 팔 때 요거부터 좀 검수를 해요. 엘이디 라인이 잘 살아있는지. 자, 전방 감지기 당연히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타이어 tread는 앞 타이어 약 사십 퍼센트 정도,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있습니다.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봤을 때 전반적인 컨디션들은 괜찮습니다. 자, 요런 부분에 사소한 실 스크래치 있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요쪽에도 살짝의 실 스크래치, 요쪽에도 약간의 dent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사소한 것까지는 저희가 다 말씀드리는 거니까 요런 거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뒷타이어 tread 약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있었고요. 자, 뒤쪽으로 오시면은 이 십오 년형 이상의 신형 그랜저 에이치지를 판별하기 위해서는 머플러 양옆으로 검정색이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만약에 요게 외관 색상이 검정색이었으면 티가 안 나겠지만 저는요, 이 흰 색깔 그랜저 앞에 지나갔는데 이 차가 몇 년식인지 뒷모습만 보고도 유추가 됩니다. 십오 년형부터는 요 아래 검정색이 들어가 있으면은 십오 년형 이상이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넓은 수납 공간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까지도 들어가 있죠. 운전석 쪽 측면 보도록 할게요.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판부에 이쪽에 살짝의 스크래치랑 dent 확인해 주시고요. 이쪽에도 살짝 있네요. 자, 그리고 이 열 컨디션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열은 이 그랜저 에이치지가 정말 소파급이에요. 집에 가정집 소파급으로 가죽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들어가는 것만 보셔도 푹신푹신한 게 딱 느껴지시죠? 자, 이 열의 오디오 컨트롤러 위쪽에 열선 시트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천장 컨디션도 한번 봐주세요. 깨끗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모던 컬렉션 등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윈도우 커튼까지도 추가로 되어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측후방은 제가 보여드리긴 했지만 다시 한번 기분 좋게 보자고요. 자, 측후방 경보장치 깜빡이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이쪽에 메모리 시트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반적인 도어 트림 컨디션도 상당히 괜찮고 고질병이죠. 이쪽이 자주 찢어지는 부분들도 그런 부분 없습니다. 사용감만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 열 타서 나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이렇게 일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은 실내 컨디션, 아, 요쪽에 살짝의 오염 있네요. 요건 한번 봐주셔야겠네. 저 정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스마트 키 이렇게 실리콘 케이스에 보관 중입니다. 계기판 한번 보여주시면은 가운데에 엘시디 계기판이 들어가요. 부채꼴로. 요게 또 낮은 등급이면 여기 안 들어가거든요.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이천오백육십삼 킬로미터 달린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위쪽부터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어요. 일 열, 이 열 다 잘 들어오고 있고요. 선글라스 수납 공간, 뭐 하이패스 룸미러에 요런 거, 이제 모던 컬렉션이니까 요런 것도 블루링크도 넣어주는 거죠.
대시보드 컨디션도 깨끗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가운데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 요게 이제 십오 년형부터 들어가는 순정 내비게이션인데 얘는 몇 년형이라고요? 십칠 년형이라고요. 그랜저 에이치지 중에 정말 마지막에 나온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뭐 내비게이션 업데이트만 한다면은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전부 다 사용 가능하고요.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이 차량은 액튠 사운드가 들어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사운드가 뭐 다섯 개, 여섯 개만 넣어줬었더라면은 이 액튠이라는 옵션을 넣는 순간 사운드가 열 개 이상으로 늘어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사운드 한번 들어볼게요. 사운드 잘 나오죠. 아래쪽으로 보셨을 때 풀 오토 공조기 있습니다. 오토 버튼 누르게 되면은 내비게이션에 동기화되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너무 더워갖고 아까부터 에어컨을 틀고 있어요. 굉장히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기어 콘솔 라인 보여주시면은 이쪽에는 넓은 수납 공간, 기어봉 양옆으로 버튼 꽉 차 있는 거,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저 기어봉 오른쪽으로 보시면 전후방 감지기, 리어 커튼까지 포함이 되어져 있어요. 자, 이쪽에 armrest 공간, 그 다음에 핸들 쪽 보여주시면은 블랙 하이 글로시랑 같이 가죽 핸들 들어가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있네요. 볼륨 컨트롤러, 핸즈프리 기능, 이쪽엔 크루즈 컨트롤 있으면서 핸들 열선도 있고요. 경보 장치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트립 리모컨도 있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까지도 있는 거, 일 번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이게 시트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핸들까지도 움직이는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급이 있잖아요. 그랜저랑 뭐 소나타랑 메모리 시트가 둘 다 있다 한들 급이 틀려요. 그랜저급의 메모리 시트부터는 시트만 메모리 기억하는 게 아니라 핸들까지도 핸들까지도 전동이어서 기억을 한다는 거죠. 자, 후진기어에 놓게 됐을 때는 후방 카메라 나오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계기판에 뭐 전후방 감지기까지도 잘 나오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저랑 같이 그랜저 에이치지, 십칠 년형의 그랜저 에이치지, 모던 컬렉션 등급의 그랜저 에이치지를 저랑 같이 보셨습니다. 나가서 나머지 설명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자, 이 차량 금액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십칠 년형에 십이만 킬로미터 탄, 더군다나 흰색의 그랜저 에이치지, 더군다나 모던 컬렉션 등급을 갖고 있는 에이치지 구백구십만 원이면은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입니다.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